하늘 향해 두 팔 벌린 귀면각 꽃봉오리 핀 걸까요? 진 걸까요? 오른쪽은 진 거고 왼쪽은 피기 직전입니다. 일주일 만에 밭에 갔는데요. 야, 귀면각 꽃봉오리 한 송이 아쉽습니다. 못 봤습니다. 그래서 화분째로 들고 왔는데요. 오늘 저녁에 아마도 필 겁니다. 한밤에 피었다가 아침에 지고 마는. 네 시간 동안 촬영한 꽃 피는 영상 한번 먼저 보실까요? 꽃이 만개한 시간이 귀신이 나온다는 자정을 딱 넘겼습니다. 마다 꽃이 피는 건 보지만 열매는 아직 한 번도 안 달렸거든요. 귀면각 열매는 계란만큼 커서 용과처럼 식용도 가능하거든요. 왜 수정이 안 될까요? 자생지에서는 밤에 박쥐나 나방, 곤충들이 수정을 도와준다고 하거든요. 원래도 안 될 거 뻔하게 알지만 습관적으로 또 부비부비 해주고 있습니다. 귀면각은 번식을 보통 삽목으로 하기 때문에 씨앗으로 하는 실생보다는 수정이 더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선인장꽃 수정시킬 때는 붓으로 가장자리 수술부터 부비부비 한 후에 중앙자리 길게 나온 암술에 다시 부비부비 해주면 됩니다. 꽃봉오리가 생기면 개화까지는 보통 이 주일 정도가 걸리는데요. 신경 써서 지켜보지 않으면 꽃피는 모습 절대 못 볼 수도 있습니다. 저도 한 송이 못 봤잖아요. 저녁에 여섯 시 정도 되면 꽃봉오리가 부풀어 오르거든요. 여덟 시경에 꽃봉오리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. 자정에 완전히 활짝 펴서 새벽 해 뜨기 전에 꽃잎을 닫아버리니 귀신의 얼굴을 닮았다 해도 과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하이퍼랩스 기능으로 실시간 꽃피는 영상을 촬영하려고 네 시간 동안 카메라를 작동을 시키는데요. 어두운 밤에 피는 선인장 꽃인데도 불구하고 천장에 등 하나, 엘이디 식물 등 두 개 이렇게 켜서 촬영했는데요. 조금 밝죠? 그래도 꽃은 폈습니다. 꽃 봉우리일 때는 색깔이 붉은색이었거든요. 꽃이 활짝 피니까 흰색이 나왔습니다. 정말 이름처럼 귀면각, 귀신이 고칼 노릇입니다. 정말 귀신의 얼굴을 닮았습니다. 아, 요거 아깝죠?
귀면각 꽃은 지고 난 뒤에 줄기에 붙은 저 끝부분에 한 이 센티미터 정도만 남기고 꽃봉오리는 떨어지거든요. 그렇다고 전부 다 수정은 되는 게 아니랍니다. 거의 극소수예요. 꽃은 이쁜데 기둥은 몰골이 말이 아니죠. 선인장은 원래 귀한 자식처럼 오냐 오냐 하면서 키우면 살아있는 동안 영영 꽃을 못 볼 수도 있어요. 죽지 않을 정도로 고생을 많이 시켜야 종족 번식을 위해서 꽃을 잘 피우는데요. 영양 보충도 중요하지만 특히 귀면각은 높은 온도와 강한 햇빛을 봐야지 꽃을 잘 피운답니다. 아이고야, 우쭈쭈쭈쭈 내 새끼 또 하나 올라온다. 꽃봉오리 또 하나 나타났어요. 몸매가 매끈하고 깨끗한 게 좋긴 하지만 그건 보통 그늘에서 키우면 몸매는 깨끗해지거든요. 근데 햇빛에 이렇게 키우면 그렇게 깨끗하지는 못해요. 꽃을 보고 싶다면 몸체가 이쁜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. 저는 봄부터 노지밭에 오는 비 다 맞고 방치했거든요. 빗물이 보약입니다. 가장자리에서부터 수많은 꽃가루들이 저게 수술이고요. 중앙에 길게 나온 게 암술입니다. 자, 그러면 귀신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전등을 한번 꺼볼까요? 아우, 엘이디 전등을 먼저 두 개를 껐습니다. 아직까지는 귀신의 얼굴은 안 보이는데요. 천장에 있는 전등 마지막으로 꺼볼게요. 오우, 오우. 아, 늑대도 울고 귀신이 나올 분위기입니다. 와우, 이쁜 귀신이다. 꽃 사시오 꽃사, 꽃을 사시오 꽃을 사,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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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의 귀면각이 우나. 하하하하하, 누가 귀면각을 귀신의 얼굴을 닮았다고 했던가요? 캄캄한 밤에 안 쓰는 휴대폰 하나 전등을 켜가지고요, 조명을 비춰봤거든요. 요리 조리. 아, 귀신의 얼굴은 온데간데 없어요. 이쁘기만 하구만. 야, 참말로 멋지다.
저리 이쁜 귀신만 있으면 날 데려가소 하겠구만. 근데 <laughs> 뒷배경을 보니까 진짜 귀신 나올 것 같아요. 아우, 분위기가 으시시해요. 밭에 또 커다란 귀면각이 있거든요. 요 귀면각은 이제 밭으로 안 갈 거예요. 요 아파트에서 살 건데요. 내년부터는 세 가지를 하나 받아 가지고 개발 가재발 선인장 색상별로 다 꽂아 가지고 접목시킬 거예요. 개발 선인장 이쁘게 피는 날, 그날 다시 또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귀면각 강추합니다. 한번 키워보세요.